슈가베리팩트 역할놀이 세트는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스물일곱 가지 다양한 기능과 게임이 탑재되어 있어 아이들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길 수 있으며 카메라와 사진 꾸미기, 프로필 설정 등 실제 역할놀이처럼 몰입감을 높여줍니다. 정면과 후면 카메라로 사진 촬영이 가능하고 디테일이 살아있는 소품들이 아이의 호기심과 창의력을 키워줍니다. 견고한 제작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부모님도 만족하며 아이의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장난감입니다. 후기를 보면 이것 하나면 충분하다 는 찬사와 함께 지루할 틈 없는 다양한 기능이 아이의 흥미를 끌어당기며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